자, 거꾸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고, 잘한다. 히히히. 히히히히. 되나? 되나? 히히히히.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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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 고. 이렇게 틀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옳지, 옳지. 응. 어구, 잘한다. 옳지, 옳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막혔다. 돌려야지, 돌려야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잘하네. 돌리는 것도 잘해, 이제. 하나, 둘, 셋, 넷. 돌려서. 어, 그렇지. 어, 어. 조심, 조심. 엉덩방아 찌는다. 옆으로 좀 돌려봐. 어, 옆으로 이렇게. 옳지. 하나, 둘, 셋, 넷. 잘한다, 잘한다. 응, 응, 응. 체력쇼. 응. 어, 그럼, 오, 오, 방향 제대로 됐어. 오, 오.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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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잘한다. 아? 응? 예. 어. 으, 잘한다. 끝.